이 정도 금액대로 이 정도 퍼포먼스, 이 정도 옵션, 이 정도 짧은 주행거리를 만나볼 수 있는 매물 거의 없다고 보셔도 될 정도로 정말 가성비 좋은 매물 준비했습니다.
중고차는 차서방.
에서는 번호판 공개하고 직접 관리하는 실매물 차량만 소개할 것을 다시 한번 약속드립니다. 침수차, 허위 매물, 주행거리 조작, 법적 보증해드리고 있고 100% 환불 가능하다는 점 정확하게 고지하고 오늘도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일단 누르고 시청하는 게 인지상정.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도 차서방 채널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우리 고객님들 중고차로 세단 차량 알아보실 때 넓은 연령층을 소화할 수 있는, 만나보셔도 전혀 손색이 없는 중대형 세단 가장 많이 보시죠. 중대형 세단 중에서도 그랜저와 함께 그랜저와 동급인 K7 이 두 가지 차량을 가장 많이 보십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올뉴 K7 차량으로 준비해 봤고요. 너무나도 가성비적인 가성비 퍼포먼스 최강 올뉴 K7으로 준비해 봤습니다. 이 정도 금액으로 이 정도 옵션을 이 정도 차량을 만나보실 수 있나 할 정도로 정말 가성비 좋은 차량 준비했으니까요. 오늘 이 차량 유심히 봐주시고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우선적으로 등급은 3.3 GDI 노블레스 스페셜 최고 높은 등급에 위치한 등급으로서 기본 옵션 자체만으로도 정말 출중합니다. 거기에 주행거리 또한 약 7만 정도밖에 되지 않은 차량입니다. 이 정도 금액대로 이 정도 스펙의 퍼포먼스 만나보실 수 있는 매물 거의 없다고 될 정도로 정말 가성비 좋은 차량 준비했으니까요. 저렴한 금액대에 중대형 세단 알아보실 고객님들 오늘 이 차량 유심히 봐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릴 것 같고요. 이 차량은 저희가 판매하면서 대차받은 차량으로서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으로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차량 소개해 볼 테니까요. 이 차량 빠르게 연락 주시고 선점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차서방과 함께 외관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바디 색상은 다크 그레이 색상으로서 요즘 우리 고객님들 가장 좋아하시는 색상 중에 하나죠. 은근히 고급스럽고 관리하기도 편하다는 이유로 가장 많이 찾으시는 색상 중에 하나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전면부 모습 정말 깔끔하고요. 그 흔한 스톤 칩도 보이지 않을 정도로 정말 깔끔하다 보셔도 좋으실 만한 차량입니다. HID 헤드램프 기본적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하단부에 보시면 4구 안개등, LED 4구 안개등까지 기본적으로 준비된 올뉴 K7 차량이죠. 19인치 스퍼터링 휠 준비되어 있죠. 사이드 쪽에만 약간 스크래치 있을 뿐 전반적으로 깔끔하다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타이어 tread 상당히 많이 남아 있어요.
전 차주분께서 저희한테 판매를 하면서 교환을 해서 얼마 안 돼서 판매를 하신 듯 합니다. 그 정도로 타이어 상태 많이 남아있고 전면 유리 포함해서 썬팅 짙은 농도로 깔끔하죠. 측면도 그 흔한 문콕도 없고 전반적으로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뒤쪽 휠도 사이드 쪽에만 약간 스크래치 있고 가운데 쪽은 깨끗하다 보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타이어 트레드 뒤쪽도 마찬가지예요. 굉장히 많이 남아있어요. 중고차 구매하시면서 타이어 교환하신데도 비용 은근히 많이 드시잖아요. 그런 소모품 비용조차 아낄 수 있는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후방 감지기 기본이고요. 트렁크 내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전동 트렁크 준비되어 있죠. 중대형 세단에서 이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으면 정말 간지납니다. 멋스럽고 올뉴 K7 정도만 돼도 그랜저 IG와 비슷하게 트렁크 공간 정말 넓습니다. 넓고 물건 싣고 내리고 하는 부분도 아주 깔끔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죠. 보시는 것처럼 이 버튼 하나로 정말 고급스럽고 멋스럽게 편리하게 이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우측면도 보시는 것처럼 전반적인 관리 상태 너무 좋아요. 뒤쪽 휠도 사이드 쪽에만 약간 스크래치 있고 가운데 쪽은 깔끔하다 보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타이어 트레드는 마찬가지죠. 많이 남아 있습니다. 마지막 조수석 휠 보시면 조수석 휠도 사이드 쪽에만 약간 스크래치고 전반적으로 깔끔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정도 금액대로 이 정도 퍼포먼스, 이 정도 옵션, 이 정도 짧은 주행거리를 만나볼 수 있는 매물 거의 없다고 보셔도 될 정도로 정말 가성비 좋은 매물 준비했으니까요. 실내 영상까지 함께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메모리 시트 기본적으로 준비되어 있죠. 가족분들과 병행해서 운행하시더라도 편리하게 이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최고 등급답게 스피커 또한 크렐 사운드 스피커 준비되어 있고요. 도어 트림 또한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전동 시트 기본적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허벅지 전동 조절 가능하시고 허리 요추까지 가능하십니다. 가죽 상태 보시면 사이드 쪽에도 주름이 거의 없을 정도로 안쪽에만 살짝 있고 거의 없을 정도로 정말 관리 잘 되어 있는 시트 상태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물론 완전 새 차가 아니기 때문에 약간 사용감은 있을 수밖에 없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이런 부분은 조금씩만 이해해 주시면 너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VDC 버튼, 트렁크 버튼, 주유구 버튼, 계기판 조명 버튼과 함께 전동 핸들 조향 장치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상단에 보시면 유보 탑재된 하이패스 룸미러 준비되어 있죠. 휴대폰을 원격 시동, 원격 제어 가능한 차량이기 때문에 유용하게 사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블랙박스 작동 잘 되는 듯 보이고요. SD카드만 넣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중앙 센터 fascia 보시면 정품 디스플레이 준비되어 있죠. 후방 카메라 아주 선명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아날로그 시계와 함께 풀 오토 공조기, CD 플레이어 준비되어 있고 스마트폰 무선 패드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핸들 열선, 주차 감지기, 양쪽 통풍 열선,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전자 파킹과 함께 후면 전동 커튼까지 들어가 있는 이 정도 가격대로 이 정도 옵션, 굉장히 많은 옵션 들어가 있죠. 키는 스마트 키 하나, 카드 키 하나 두 개 준비되어 있습니다. 카드키가 있기 때문에 굳이 스마트 키 들고 다니지 않으셔도 카드키 지갑에 넣고 편하게 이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스마트 버튼 기본이죠. 블루투스 버튼, 오디오 조절 버튼, 계기판 매뉴얼 버튼과 크루즈 기능 준비되어 있고요. 핸들 가죽 상태 보시면 보이시는 것처럼 약간의 사용감 있는 것 빼고 전반적으로 깔끔하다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토 라이트 기능 준비되어 있고요. 주행거리 보시면 약 77,000 정도 된 차량으로서 엔진 미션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미세누유 한 방울도 없고 현재 상태도 너무 좋지만 엔진 미션 31 2000km 삼성 화재에서 또 한번 보증해드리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으로서 계기판 또한 슈퍼비전 클러스터 계기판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상단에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또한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 기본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준비되어 있죠. 내비의 각종 정보, 계기판의 각종 정보를 전면 유리를 통해 보여주기 때문에 운행하시면서 굳이 고개를 숙이지 않아도 됨으로써 시야 확보도 유지되고 그만큼 사고율도 예방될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대시보드 또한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조수석 도어 트림 또한 특이사항 없고 사이드 쪽도 시트 상태 괜찮죠. 뒤쪽으로 넘어가서 꼼꼼하게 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사이드 커튼 준비되어 있죠. 여러모로 이용이 가능한 뒷좌석 사이드 커튼 유용하게 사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뒷좌석 열선까지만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랜저와 마찬가지로 K7도 뒷좌석 통풍 전동 시트는 원래 없기 때문에 열선이 최상급의 옵션으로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도어 트림 또한 깔끔하죠. 뒤쪽 시트 보시면 사이드 쪽에 약간 사용감 있는 것 빼고는 거의 사용을 많이 안 했다고 해도 될 정도로 전반적으로 깔끔합니다. 바닥도 깨끗하고요. 조수석 walk-in 준비되어 있죠. 아래쪽에 보시면 2구 송풍구 준비되어 있고요. 뒤쪽에 보시면 armrest 보시면 미디어 간단하게 조절하실 수 있도록 버튼 준비되어 있죠. 최고 높은 등급에만 준비된 요런 부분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이용해 보시면 굉장히 편리한 기능이기 때문에 편하게 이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뒤쪽으로 보시면 후면 전동 커튼 보이시는 그대로 작동 잘 되고 있죠. 상부 헤드라인 보시면 외관뿐 아니라 실내까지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판매를 하면서 대차받은 차량이어서 관리를 정말 잘 하시면서 운행을 하신 차량으로 보셔도 무방할 것 같고요. 밖으로 나가서 정확한 차량 정보와 함께 성능 기록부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일단 누르고 시청하는 게 인지상정.
오늘은 중대형 세단 중에서도 가성비 끝판왕 그랜저와 동급인 라이벌 올뉴 K7 소개해봤습니다. 오늘 만나보신 이 차량 정확한 차량 정보 정리하겠습니다. 올뉴 K7 3.3 GDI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이죠. 2016년 11월 등록된 16년 형식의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약 7만 7천 정도 된 차량으로서 엔진 미션 컨디션 너무 좋은 차량입니다. 엔진 미션 또한 30일 2000km 삼성 화재에서 보증해드리고 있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 또한 운행상의 성능상의 전혀 지장 없는 단순 교환만 한 군데는 무사고 차량으로서 정확한 사고 부위 영상 끝쪽에 성능 기록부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정확한 판매 금액 영상 제목에서 확인 가능하시고요. 제목을 클릭하셔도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차서방 항상 보답하는 마음으로 초심 잃지 않고 정직하게 일할 테니까요. 차서방 영상 보시고 믿음이 가시고 마음에 드셨으면 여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힘이 나고 감사드릴 것 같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가장 먼저 업데이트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차서방 이 차량 말고도 다양한 매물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운영하는 네이버 밴드 매일 7대 8대씩 직접 관리하는 실매물 차량만 소개해드리고 있거든요. 구매 안 하셔도 좋습니다. 밴드에 차서방 검색하셔가지고 시세도 알아보실 겸 구경해보시면 허위매물 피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차서방 매일매일 하루도 빠뜨리지 않고 성실하게 착실하게 정직하게 저녁 7시 30분에 더 좋은 차량으로 보답해 드릴 테니까요. 차서방 응원해 주시고 믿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우리 고객님들 항상 건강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웃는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